자, 다음 글자는 지경계 보겠습니다. 지경계. 지경계는 밭전, 그래, 밭전하고 여기 낄 개, 낄 개가 있겠습니다. 사람 사이에 뭐가 있다 해서 낄 개, 그래, 개가 여기서 이제, 여기 이제, 어, 개로 음이 됐다고 보겠습니다. 그래, 이제 밭전, 이것은 내가 강의를 들었는데, 어, 그래, 보면은 이제 옛날에 중국에서는 이제 뭐래, 정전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 어떤 구역을 그래 아홉 개로 나눠 가지고 여덟 사람이 이제 이, 이것을 이제 각각 자기가 이제 농사 짓겠습니다. 이걸 사전이라 하겠습니다. 사사사. 그래, 개인이 한다 해서 그래, 사전. 그리고 요, 요 나머지 요 가운데 있는 것은 이제 함께 경작해서 이제 뭐랄까, 아, 나라의 세금으로 낸다 합니다. 그리고 공전이라 하겠습니다. 공평할 공, 그래, 공평할 공, 밭전. 그래서 이래 보면 사자성에 보면 선공후사가 있겠습니다. 선공후사. 아. 음. 그래, 먼저 선 공평할 공 뒤후 사사, 사사사. 그래. 그래, 먼저, 그러니까 요서 이제 농사 지을 때도 먼저 이제 나라의 요 이제 세금 내는 요 공전을 먼저 짓고, 그 다음에 이제 각자 이제 개인적인 땅을 경작하자, 이런 의미에서 선공후사. 물론 이게 뜻이 넓어지면 이제, 어, 자기 개인의 사사로운 이익, 이익보다는 그래, 여러 사람과 함께하는 공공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고, 그래, 개인의 이익은 뒤, 뒤에 한다. 이게 바로 선공후사, 이렇게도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 하여튼 간에 요 지경계에서 밭전은 그런 의미였다고 보겠습니다. 자, 지경이라는 것은 땅의 경계 되겠습니다. 이 땅이 이렇게, 뭐 이렇게, 이런 땅들이 있다면은 요 땅과 땅이 서로 요 사이 요런 걸 이걸 지경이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범위 안에 거를 계라 하겠습니다. 요 안에, 범위 안에 거를 계. 어, 그래서 땅의 경계만 뜻하지 않고 이제 뜻이 넓어지면은 여러 개, 여러 분야에서도 다 거기에 속하면은 계라고 쓰겠습니다. 학계, 그래, 학문이나 공부하는 그런 범위 안에 있는 거를 학계, 또는 예술계, 또는 뭐 정치, 그래, 정계에 입문하다 할 때, 그래, 정계, 이런 식으로, 어, 정사정, 그래, 정치, 정계, 이런 식으로, 어, 그렇게 쓰겠습니다. 또는 이제 우리가 사는 이 태양계인지 아니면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 저 바깥에 뭐가 생명이 올 때 그때 이제 외계인 하겠습니다. 그래, 바깥 외 지경계, 그래, 거기서 온 생명 외계인, 그래, 외계인, 이런 식으로, 어, 음, 쓰겠습니다. 음. 자, 그래, 지경계, 땅의 경계인데, 그래, 땅과 땅 사이 요 사이에 그래 경계인데, 어, 뜻이 넓어져서 이제 여러 분야, 그래, 각 분야에 다 계가 쓰, 쓰이겠습니다. 문화계, 예술계, 체육계, 이런 식으로. 어, 자, 또 물론 세계, 이 세계 이런 뜻으로도 쓰이겠습니다. 세계, 인간세, 세상세, 지경계. 이 세계에서 가장 발, 어, 이 세계에서 가장 긴 강은 무엇입니까? 뭐 이, 뭐 이 세계에서, 아, 이 세상에서 갈까? 이 세계에서 뭐 가장 그래 뭐, 뭐 높은 사람 무엇입니까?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쓰겠습니다. 지경계. 자, 그래, 잘했습니다.